안녕하세요. 아이사이젠스 권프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시청자분께서 리버스 피벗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요. 리버스 피벗이 어, 나오는, 발생되는 원인과 어, 리버스 피벗을 고칠 수 있는 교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많은 분들에게 좀 제 동영상을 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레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리버스 피벗이 되는 첫 번째 원인. 자, 첫 번째 원인은요, 이 머리를 전혀 움직이지 않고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안 움직인 채로 하려니까 많이 안 돌아가죠. 그럼 어떻게 돼요? 더 많이 돌리기 위해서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리버스 피벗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. 자, 두 번째로는요, 내가 이제 어차피 이제 비슷한 원인인데 백스윙을 크게 하려고 하는 게 제일 큰 원인입니다. 그래서 백스윙을 이제 정상적으로 했어요. 어, 그랬는데 내 유연성에 비해서 어, 이거 백스윙이 이렇게 되면은 거리가 많이 안 나갈 것 같으니까 나는 조금만 더 돌려야지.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힙이 슬라이딩이 되면서 또 백스윙을 할 때 리버스 피벗이 나옵니다. 그럼 리버스 피벗이 되면 어떤 효과가 생기느냐? 어, 리버스 피벗을 한 상태에서 클럽이 풀어지면 캐스팅 효과도 빨리 풀어지면서 뒷땅, top ball, 방향성이 안 좋아지는 겁니다. 이해되셨나요? 자, 그러면은 아, 이제 아, 리버스 피벗은 내가 머리를 고정을 시키고 많이 돌리려고 할 때구나. 혹은 또 리버스 피벗은 내 유연성이 되지 않는데 이 유연성보다 훨씬 더 많은 큰 스윙을 하기 위해서 많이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또 리버스 피벗이 되는구나. 뭐 다른 여러 가지가 이유가, 이유가 또 있을 수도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내가 어, 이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은 백스윙 크기를 좀 작게 한다거나 머리를 내가 이동시키면 되겠구나. 자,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첫 수업 시간에 가르쳐드린 체중 이동과 body turn. 자, 축이 봐보세요. 이렇게 하면 어때요? 약간 공 한 개에서 한 개 반 정도는요, 이렇게 움직여집니다. 그리고 나서 스윙. 이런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은 내가 스윙을 할 때도 그런 것들이 고칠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제가 자, 그대로 이제 백스윙을 했어요. 자, 이렇게 백스윙을 할 때 내가 체중 이동이 오른쪽으로 오게 되거든요. 그냥 이렇게. 그러면 머리도 약간 이동이 되죠. 그러면서 엄지발가락 쪽에 힘이 꽉 들어가지고 스윙.
스윙. 자, 그러면 그대로 상체를 숙여서 똑같은 자세를 만들어서 이렇게 백스윙을 했어요. 자, 그러면 내가 내 몸이 허락하는 만큼의 유연성으로 내가 만들고요. 여기에서는 이제 힘을 빼고 그 상태에서 보시면은 양쪽 엄지발가락에 힘이 꽉 들어가 있으면은 정상적이 된 겁니다. 그래서 머리도 공 한 개 정도, 한 개 반 정도가 자연스럽게 살짝 이동이 됐고요. 스윙. 힘 빼고 스윙. 자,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요, 어, 백스윙 크기는 많이 좀 작아진 느낌이 드실 겁니다. 그렇지만 훨씬 더 정타율도 좋아지고 비거리가 더 늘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. 어때요? 연습해 보셔서 빠른 시간 내에 리버스 피벗을 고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말 되세요.